아주 오래전 멀지 않은 은하계에서 스타워즈는 전 세계 팬들을 하나로 묶는 문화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2025년 5월 4일 우리는 스타워즈 데이를 기념합니다. 포스, 팬덤, 그리고 이 전설적인 사가를 특별하게 만드는 모든 것을 위한 날입니다. Lightsaber를 준비하세요. 이제 멀고 먼 은하계로 떠나볼 시간입니다. 스타워즈는 단순한 영화 시리즈가 아닙니다. 수백만 팬들에게는 삶의 방식입니다. 1977년 에피소드 4 새로운 희망이 개봉된 이후 이 프랜차이즈는 9편의 서사 영화, 로그원과 만달로리안 같은 스핀오프, 애니메이션 시리즈, 책, 만화, 장난감, 그리고 테마파크까지 확장되었습니다. 포스는 정말로 대중문화의 모든 구석을 아우릅니다. 그렇다면 왜 5월 4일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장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May the Fourth be with you. 이 재치 있는 말장난은 5월 4일을 전 세계 스타워즈 팬들의 비공식적인 기념일로 만들었습니다. 코스프레 이벤트부터 영화 마라톤까지 팬들은 이날을 통해 멀고 먼 은하계를 향한 사랑을 표현합니다. 올해 스타워즈 데이는 그 어느 때보다도 성대합니다. 팬들은 가상 lightsaber 결투를 열고 팬 아트를 공유하며 엔도 전투나 오비완과 아나킨의 결투 같은 클래식한 순간들을 다시 되새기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창작자들이 헌정 영상, 이론, 그리고 스타워즈 테마 콘텐츠를 업로드하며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스타워즈 커뮤니티는 포스와 함께 강력히 연결돼 있습니다. 축제에 참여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이 제다이든 시스든 그 사이 어디에 있든 오늘은 스타워즈 세계에 몰입하기에 완벽한 날입니다. 좋아하는 에피소드를 감상하거나 좋아하는 대사를 공유하거나 단순히 May the Force be with you라고 다른 팬들에게 인사해보세요. 포스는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어줍니다. 그러니 2025년 5월 4일 스타워즈 데이에 스타워즈를 영원히 빛나게 만드는 이야기, 캐릭터, 그리고 커뮤니티를 함께 축하합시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로 당신이 좋아하는 스타워즈 순간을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항상 포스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멀지 않은 은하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4일, 전 세계의 스타워즈 팬들이 영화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프랜차이즈 중 하나에 대한 사랑을 함께 축하하는 날입니다. 당신이 제다이든 시스든 그 사이 어디에 있든 간에 May the Fourth be with you. 이날이 어떻게 은하계적 현상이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스타워즈 데이는 멀리 떨어진 은하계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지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이 유명한 대사 May the Force be with you를 재치있게 변형하여 May the Fourth be with you로 만든 덕분입니다.
이 문구는 1979년에 처음 주목받았으며 5월 4일 마거릿 대처가 영국 총리로 당선된 것을 축하하는 정치 광고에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시대가 되어서야 이 농담이 진정으로 확산되었고 소셜 미디어를 통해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5월 4일은 내부 농담에서 전 세계적으로 축하받는 비공식적인 기념일로 발전했습니다. 디즈니와 같은 기업들은 2012년 루카스필름을 인수한 이후 이날을 기념하며 테마 상품, 특별 상영회, 이벤트 등을 통해 팬들과 함께했습니다. 심지어 메이저리그 야구팀들도 스타워즈 나이트를 개최하며 캐릭터, 기념품 증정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디즈니 플러스는 스타워즈 언더월드 이야기를 출시하며 팬들은 2027년에 개봉 예정인 라이언 고슬링 주연의 새로운 작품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3부작을 몰아보기, 밈 공유 또는 지역 행사에서 lightsaber를 휘두르든 간에 5월 4일은 스타워즈의 영원한 마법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팬들의 재치 있는 유머에서부터 프랜차이즈의 거대한 문화적 영향력에 이르기까지 이날은 스토리텔링의 힘과 우리 모두를 연결하는 포스를 상기시켜줍니다. Lightsaber를 잡고 제다이 로브를 입고 당신 안의 스타워즈 팬심을 빛내세요. 오늘 그리고 항상 May the Fourth be with you. 더 많은 은하계 컨텐츠를 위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날은 단순한 하루가 아닙니다. 세대를 영감시킨 우주를 축하하는 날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포스가 당신의 여정을 안내하길 바랍니다. 오래전 멀지 않은 은하계에서 5월 4일은 스타워즈 팬들이 이 전설적인 프랜차이즈를 기념하는 최고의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포스의 깊은 세계로 들어가 총 11편의 스타워즈 영화를 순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상징적인 사가의 최고점, 최저점, 그리고 lightsaber 결투를 다시 경험할 준비를 하세요. 세이버를 켜고 하이퍼스페이스로 뛰어들어 봅시다. 먼저 프리퀄 3부작의 시작을 알린 영화 보이지 않는 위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11위에 오른 이 영화는 우리에게 포드레이싱, 다스몰, 그리고 자자 빙크스를 소개했습니다. 이 영화는 제국으로 이어지는 정치적 긴장을 설정했지만 무역 협상과 미디클로리언은 팬들을 혼란스럽게 했죠. 그래도 다스몰의 쌍날 lightsaber는 정말 멋지지 않았나요? 10위는 클론의 습격입니다. 이 영화는 화려한 특수효과를 자랑했지만 아나킨과 파드메 사이의 케미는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이완 맥그리거의 오비완 케노비는 완전 돋보였죠. 현상금 사냥꾼을 추적하고 공화국의 클론 군대를 발견하는 등 오비완이 이 영화를 살렸습니다. 비오는 카미노 장면은 보너스 포인트. 9위는 올해로 20주년을 맞이한 시스의 복수입니다. 이 프리퀄은 가슴 아픈 배신과 악명 높은 명령 66을 보여줬습니다.
아나킨의 어둠으로의 추락과 오비완과의 불타는 무스타파 결투는 잊을 수 없죠. 물론 파드메가 상심으로 죽는 장면은 다소 과장되었지만 이 영화는 오리지널 3부작과 가장 비슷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팬들에게 여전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한 위는 스카이워커의 부활입니다. 이 영화는 느슨한 끝을 묶으려 하면서도 과거의 요소들을 여기저기 끌어왔습니다. 레이, 핀, 포가 황제 팰퍼틴의 귀환에 맞섰지만 스토리가 때때로 혼란스럽게 느껴졌죠. 그래도 레이와 카일로 렌의 변화하는 관계, 그리고 쇼를 훔친 귀여운 바부 프릭은 잊을 수 없습니다. 나머지 스타워즈 영화들의 순위가 궁금하신가요? 2부에서 은하계 여행을 계속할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하세요. 그리고 항상 기억하세요. 5월 4일에 포스가 함께하길. 당신이 제다이든 시스든 그 사이 어디쯤이든 오늘은 완벽한 날입니다.